네, 찬미예수님, 우리 이제 5년 동안 우리 함께 해주셨던 주인 신부님 오늘 송별 행사를 <laughs> 네, 송별을 이제 헤어지게 됐는데요. 일단은 우리 친구들하고 신부님하고 몇 년 지낼게요? 5년! 맞아요, 5년이에요. 우리 친구들 지금 나이에서 빼기 5 하면 그때 오신 거예요. 그쵸? 맞아요. 그래서 일단 우리 신부님께서 5년 동안 주일학교 친구들하고 5년 동안의 대장정 영상을 일단 준비했습니다. 우리 신부님하고 어떤 추억들이 있었는지 한번 같이 보고, 네, 이제 볼게요. 네, 큐.
오 나의 주여 돌보소서. 당신의 은총을 내려주소서. 사랑의 주여 비오니 당신의 사제를 기억하소서. 모든 것 버리고 오직 당신을 따르는 사제를 온 삶을 희생하오니 위로를 내리소서. 고독과 시련 절망 속에도 양떼를 이끌어 당신 향하니 저희 기도와 사랑으로 그 고난 이기게 해주소서. 성체와 성혈 이루는 사제 당신의 손길로 지켜주소서.
모든 것 버리고 오직 당신을 따르는 사제를 온 삶을 희생하오니 위로를 내리소서. 고독과 시련 절망 속에도 양떼를 이끌어 당신 향하니 저희 기도와 사랑으로 그 고난 이기게 해주소서. 성체와 성혈 이루는 사제 당신의 손길로 지켜주소서.
네, 우리 신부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신부님께 이제 저희 마음을 담아서 우리 6학년 이슬라 첼리나 친구가 송별사를 준비했습니다. 이슬라 첼리나 나와주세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나의 첫 신부님께 안녕하세요, 신부님, 슬라 첼리나입니다. 제가 성당을 다니게 된 지도 3년, 신부님을 뵌 지도 어느새 3년입니다. 짧았다면 짧고 길었다면 아주 길었던 시간이지만 저에겐 너무 짧은 시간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처음에 성당에 왔을 때 모든 것이 낯설고 두렵기만 했습니다. 그런데 그곳엔 항상 인자하신 신부님이 계셨습니다. 저는 신부님을 통해 성당에서 더 친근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미사 드릴 때마다 저는 항상 신부님이 예수님 같다고 생각했어요. 크신 키, 펄럭이는 제의. 신부님은 제 상상 속의 예수님과 100% 일치했어요. 그랬던 신부님이 어느새 저희 성당을 떠나신다니 저로선 믿을 수 없고 여전히 가슴이 먹먹합니다. 신부님이 계셨던 성당에 적응하기 어려웠는데 신부님이 안 계신 성당은 또 얼마나 적응하는데 시간이 걸릴지 상상이 안 됩니다. 물론 다른 신부님이 오셔서 신부님의 빈자리를 채우시겠지만 제 마음 한구석은 영원히 채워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신부님이 떠나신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전 생각했어요. 신부님은 교회의 목사님처럼 왜 본당에 계속 계시지 않을까? 하지만 성당의 발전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었기에 전 그 생각을 멈춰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전 신부님 생각만은 멈추지 않겠습니다. 비록 신부님은 떠나가시고 안 계시겠지만 여전히 제 마음속엔 영원히 계실 거예요. 신부님, 다른 본당에 가셔도 행복하고 건강하시고 예수님처럼 항상 멋지신 그런 신부님이 되어주세요. 그리고 저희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신부님, 다음에 또 만나요. 영통 영덕성당 주일학교 이슬라 첼리나 올림.
네, 우리 이슬라 첼리나 친구 신부님께 편지 전달해 주세요. 네, 아주 정성을 담은 편지 감사합니다. 네, 우리 친구들도 편지 썼죠, 그쵸? 자, 선생님이 쓸 테니까 알죠? 우리 아까 연습했어요, 그쵸? 크게 알죠? 자, <laughs> 선생님 하나, 둘, 셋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아니, 뭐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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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laughs> 우리 신부님 의견을 하기로 했잖아요. 신부님 사랑합니다 해도 되고, 감사합니다 해도 되고요. 다시, 다시, 다시. 신부님 다시 할게요. <laughs> 자, 하나, 둘, 셋. 네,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쓴 거 신부님께 전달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네, 우리 유아부 먼저 나와주세요. 유아부. 신부님 껴안아도 돼요. <laughs> 놓지 않아도 됩니다. 자, 우리 1학년 친구들. 1학년, 1학년. 옆에 선생님 받아주세요.
나 지금 여기서
2학년.
나도 그 삶을 따라 살리라.
신부님 껴안아주고 가도 돼요, 얘들아. <laughs> 너무 정없이 뒤돌지 말고요. 네, 좀 껴안아주세요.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님이신 하느님을 사랑하여라.
3학년. 누가 껴안나 보자. 현준이? 신부님께 인사드리고, 알았죠?
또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자, 4학년.
세상을 아름답게 해주는 단 한마디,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아름다운 사랑.
네, 5학년 뒤에 줄 서주세요.
사랑 이 한마디만을 온 삶을 통하여 말씀하신 나의 주, 나 지금 여기서 맹세하오니 나도 그 삶을 따라 살리라.
네, 6학년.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님이신 하느님을 사랑하여라.
시훈이 멋졌어요. 제일 멋졌어.
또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얘들아, 말해도 돼요. <laughs>
세상을 아름답게 해주는 단 한마디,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아름다운 사랑.
자, 박수. 네. 신부님, 이거 꼭 간직하세요. <laughs> 네, 우리 신부님 마지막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마이크 드릴까요? 네. 네. 마이크. 네, 네. 아니, 저 화면 비추고.
네, 그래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했던 5년을 떠올려 보니까 아까도 그림의 사진으로 다 확인했는데요. 오늘 미사하면서 아니 첫 미사보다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미사가. 그래서 떨리다 보니까 첫 미사 때도 안 떨렸는데 오늘은 왠지 모르게 떨려서 중간에 호흡이 안 되는 거예요. 아까 감사기도 할 때. 그래서 약간의 과호흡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어려움이 있었는데 아마 그만큼 우리 친구들과 함께 했던 시간이 소중했기 때문에 또 그것을 또 마무리해야 되는 어떤 시간이기 때문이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그래도 친구들과 함께 했던 시간이 참 좋았습니다. 우리 함께 행사도 하면서 또 물놀이도 하는 게 제일 많이 나왔죠. 그래서 물놀이도 하는 모습, 그리고 언제나 함께 했던 모습이 지금 생생히 기억에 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 말씀과 함께 비춰본다면 아마 그동안 이제 앞으로 우리 친구들이 수많은 사람들 만날 텐데 그래도 저에 대한 기억은 있겠지요. 키가 2m가 넘었던 신부님이라는 기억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기억이 마음에 있을 텐데 그런 것을 잘 기억해 준다면 나중에 충실한 또 신앙인의 모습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될 거라고 또 확신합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고맙고요. 또 언제나 기쁘게 신앙생활 하면 좋겠고 앞으로도 건강하게 잘 지내면 좋겠습니다. 알았죠? 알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신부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래요. 분위기를 바꿔서 이제 오실 신부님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다음 주 화요일에 10시에 오전 10시에 오실 거고요. 그래서 백윤현 시몬 신부님이십니다. 물론 우리 친구들이 보기에는 키가 작아 보일 거예요. 그래서 신부님이 이렇게 키가 크기 때문에 아마 오실 신부님 당연히 키가 보통 키인데 작게 느껴질 거야. 그래서 우리 친구들 적응 잘하면 좋겠고, 그래서 우리 또 새로 오신 신부님들 되게 좋은 분이에요. 좋은 분 오시니까 함께 기쁘게 우리 신앙생활 잘 해나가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한 주간 잘 지내고 또 건강하면 좋겠어요. 언제나 코로나 상황인 만큼 건강 잘 챙기면서 잘 지내시면 좋겠습니다. 네, 모두 일어나세요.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 항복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영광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가정의 주보이신 성 마리아와 성 요셉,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 은총 가득한 한 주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네, 친구들 자리에 앉아주세요. 우리 신부님하고 사진 찍고 갈 거예요. 네, 우리 신부님하고 사진 찍어야죠. 그쵸? 오늘 미사 역대 최고로 조용했던 것 같아요. 자, 우리 친구들 학년 나눠서 찍는 게 나을 것